안녕하십니까, 땀또입니다. 어저께 친구 할머니 그 상이 있어서 밤에 여덟 시에 출발해서 부여를 다녀왔습니다. 서울에서. 아무래도 불편한, 좀 불편한 환경에 있다 보니까 잠을 자지 못해서 이제 서울 집에 도착해서 한 한두 시간 눈을 붙였는데 이게 몸이 막 부서지는 느낌입니다. 엄청 피곤해서 그런지. 그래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지만 좀 횟수를 늘리고, 아니 뭐 하여튼 뭐야 세트를 좀 늘리고 횟수를 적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얘는 뭐 밤새는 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뭐 보시는 매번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형님은 저보다 더 나이가 많으셔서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뭐 마흔네 살이면은 적, 적은 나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푸쉬업 하여튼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burpee 죽어도 못합니다 오늘은. 아, 화이팅! 오십 회 했습니다. 오십 회.
아. 날씨가 일교차가 너무 커서 그랬는지 새벽에 엄청 춥고, 아, 새벽하고 아침에 엄청 추워서 바들바들 떨다가 낮엔 또 더워가지고 막 옷을 벗고 그러니까 몸이 좀 이상해진 것 같습니다. 날이 엄청 좋았고 따뜻한 날씨에 에휴, 좀 생전 내색, 내색 안 하던 친구놈 우는 거 보니까 마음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더욱 느낍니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기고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자. 후회 없이 살자. 놀고 싶고 하고 싶고 있으면 최대한 도전해서 해볼 겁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만약에 못했는데, 만약에 출발하기 전에 아니면 장례식장에 있을 때는 푸쉬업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도 해야 될 텐데 그게 맞는 것인가? 막 그런 생각을 해서 어제 출발 전에 했고 다녀와서 오늘 했는데 정말 어려운 고비가 오긴 하겠죠. 몸이 정말로 만약에 뭐 골반 수술을 해서 몸을 쓰면 안 되는 상황이 되거나 어떤 되게 불가피한 상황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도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누가 저한테 욕을 하더라도 이렇게 시작된 거 일 년 동안 쉬지 않고 해왔고 앞으로도 더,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이래 진지한데.
앞으로도 더 해야 될 게 해야 되니 무슨 일이 있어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장도 안 좋아요. 이해해 주십시오. 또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서른 개 했습니다. 아, 피곤해. 여행 동안 삼 박 사 일간 여행 동안 쌓였던 피곤이 풀릴 일이 없이 터져서 몸이 지금 더 피곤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 스무 개 하고 빨리 쉬겠습니다. 오십 개, 삼십 개, 스무 개, 백 개 끝냈습니다.